두 조건에 대하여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라고 했어. 아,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니까 봐봐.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니까 이렇게 된다는 거죠. 맞지? 그러면은 자, 진리집합으로 표시를 해보면, 진리집합 P가 되겠고 얘는 Q라 그랬으니까 화살표 받은 놈이 더 크지? 그래서 P가 Q를 포함한다. 이렇게 되겠지? 뭐 이렇게 될 것이고. 그런데 그러면 이제 저 부등식이니까, 부등식 우리가 수직선 안에서 비비기로 했지. 그래서 먼저 넣지 뭐. P를 먼저 일단 풀자. 쟤는 절대값 X, 절대값이 벗겨지면서 어디랑 어디 사이? 5랑 마이너스 5 사이 이렇게 될 거지. 다음 Q 조건 갈게. Q 조건은 역시 마찬가지 벗긴다. 그럼 x-2가 되겠고 3과 마이너스 3 사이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자, 이 부등식을 풀면은 자, 양변에 다 1 더할게. 그럼 6이 되겠고 이거는 마이너스 4가 되겠고, 다음 얘는 a를 더하면 a-3 되겠고 얘는 a 플러스 3 더할게. 이렇게. 자, 그럼 이렇게 했을 때 얘가 얘를 포함해야 돼. 그럼 얘를 지금 우리가 숫자 구체적이니까 얘는 그릴 수가 있단 말이지, 맞지? 얘 그릴 수 있으니까 얘를 그려서 P 먼저 그린다. 마이너스 4부터 6까지 이렇게 될 것이야, 맞지? 될 것이야. 그럼 여기서 얘는 a-3부터 a 플러스 3인데 얘 Q가 P에 포함돼야 돼, 맞지? Q가 P에 포함돼야 되니까 이 P 안에 얘가 들어가 있어야 되니까 얘는 대충 이렇게 되나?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되겠다. 얘는 이렇게 그려야 돼, 맞지? 그럼 봐봐. 얘는 a-3이지, 맞지? 그리고 얘는 a 플러스 3이. A 플러스 3은 6보다 작고 얘는 얘보단 커야 돼요. 근데 등호가 돼도 돼, 맞지? 등호가 돼도 돼. 등호가 돼도 어차피 포함이 되네. 등호가. 그러니까 얘가 여기에 오더라도 어차피 둘 다 색칠돼 있어가지고 포함될 것 같아. 됐다. 그럼 부등식 다 만들었지. 자, 그럼 이걸 정리하면은 3을 여기 넘기면 a는 3보다 작거나 같고, 봐봐. 그리고 얘는 3 넘기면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지, 맞지? 근데 이것도 만족하고 이것도 만족해야 되니까 이런 연립부등식. 따라서 두 개의 연립부등식의 해는 a는 3과 마이너스 1 사이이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 맞지? 틀리면 좆되니까 볼게 한번. 맞네. 됐어. 오케이.